자, 여기 22번에서 쌤은 내가 만약에 이걸 출제자라면 나는 순서나 삽입을 무조건 낼 것 같아. 난 내가 쌤이면. 응? 자, 왜 그런지 근거를 먼저 제시해 줄게요. 빨간색이 나오려나? 차라리. 응? 자, 여기 보면 첫 번째 for example 보이죠?
네.
그치? 그 다음, 아, sorry, 앞에 여기 앞에 moreover 보이죠? 그치? 그리고 또 indeed, 사실 이런 표현들이 있어. 응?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헷갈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for example 다음에 moreover가 먼저잖아. 그지? For example이 먼저고 moreover가 원래 다 나중에 나오잖아요. 첨가니까. 근데 이게 순서상 지금 바뀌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난 내가 쌤이면 이거 낼 가능성이 아주 높을 것 같아. 순서로. 삽입도 마찬가지고. 네? 그거를 위주로 잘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법 문제. 여기 보면 어법 1순위. 예? 쌤들 중에 이제 여기 보면 아까 여기 be committed to 다음에요. 이게 전치사라 ing 썼죠? 그지? 시험 아주 잘 나옵니다. 응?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할 게 뭐냐면 여기 나온 이거야. 이거는 make a commitment에서 헌신하다라는 뜻이고 to부정사를 썼잖아요. 또 ing 안 썼지? 그러니까 뭐뭐 하려고 하는 헌신이라는 to부정사의 이거는 형용사적 용법이긴 하지만 동격의 to라고 하기도 해, 이걸. 뭐뭐 할 것, 하고자 하는, 뭐뭐 하려는, 네? 아주 뭐야, 괄목할 만한 헌신, 이거를 약속을 했다. 뭐 이런 어감으로 쓰이는 거야. 알았죠? 헷갈리니까 이거 어법 문제도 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22번. 그치? 응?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 중에 otherwise 좋아하는 쌤이 있으면 otherwise도 될 수 있고 이거. 응? Otherwise가 바로 뭐죠? 우리가 알다시피 응?
이게 if not의 뜻이잖아. 만약 뭐뭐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이거를 뭐로? 가정법으로 바꾸는 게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가정법. 그렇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I got up late in the morning. 나 아침에 늦잠 잤어. 이런 얘기지? Otherwise. 그렇지 않았다면. 그지? 그럼 뭐야? 과거 사실에 반대니까 if I had not gotten up late in the morning 이렇게 되는 거야. 예? 현재 사실에 반대면 가정법 과거고 과거 사실에 반대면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그럴 때 otherwise를 수업 시간에 설명하신다. 그럼 이거 100% 서술형으로 내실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응? 내는 선생님들 많아. 응? 그죠? 자, 대충 지금 짚었어, 이제. 그러니까 쌤은 이거를 순서로 낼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그리고 낼 게 아주 많아요. 예? 문제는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응? 자, 한번 봅시다, 이제. 여기 보니까 마지막으로 마지막에 does까지 있어요. 이렇게. 그지? 내가 쌤한테 내기 아주 좋잖아. 응? 여러분들이 쌤에 대해서 항상 봐요. 이렇게. 응? 자, 이제 바로 갑니다. 응? 여기 hold together가 뭐야? 함께 잡는 거니까 결속시키다 라는 뜻이죠. 그지? 그래서 commitment는 헌신 또는 뭐뭐에 대한 약속 또는 전념 이런 뜻으로 쓰이죠. 그지? 그럼 여기 봐봐요. hold가 이게 타동사잖아. 그러니까 뒤에 뭐가 나왔습니까? 목적어가 바로 왔죠. 이제 그럼 헌신이나 약속이라는 것은 특징적으로 social한 life에 인간의 형태들을 함께 결속시키는 접착제이다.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commitment, 헌신이나 약속, 전념이라는 것은 여기 보면 make 뭐 나왔죠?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로 이렇게 형용사가 나왔어요. 알았지? 그래서 개개인들의 행실을 예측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근데 in the face of는 뭐죠? 뭐뭐에 직면하여. 그치?
그럼 여기 fluctuation은 뭐지, 이게? 변동, 예? 변화 이런 얘기죠. 뭐 동요라고 해석해도 돼요. 예? 이 FLU가 이게 뭐야? 바로 흐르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 fluctuation 하면 쌤은 이거 그래프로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응? 이렇게 있잖아? 이거야. 이게 바로 fluctuation이야. 에? 알았어요? 이게 어? 딱 머릿속에 이걸 그리라고요. 응? 그들의 욕망과 뭐야? 이해관계 속에서, 그지? 어떤 변동에 직면했을 때, 그지? 변화에 직면했을 때 개개인의 행실을 예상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 predictable도 반대말이 뭐죠? un이 붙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지? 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약속을 하고 헌신하고 전념하는 건 내가 그런 상황에 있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행동할 거라는 걸 예측 가능하게 하는 거잖아. 알았어? 네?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thereby 가 뭐죠, 이게? 음? 그것에 의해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게 부사야, 부사. 그러니까 여기서 동사가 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것에 의해. 근데 뭐야? 그런데 그것에 의해라는 건 당연히 그런데 그러한 헌신이나 약속에 의해 뭐 한다? 응? 계획이나 joint 콘서트라고 들어봤죠? 그러니까 서로 간의 결합적 행동들에 대한 계획과 조정을 쉽게 해줍니다. 근데 여러 에이전트들을 포함시키고 있는 결합된 행위들에 대한 계획과 조정을 용이하게 해줍니다. 됐죠? 네? 해석 정확하게 되지? 자, 게다가 어? 여기 또 나왔습니다. 5형식. 그지? 이런 약속이나 헌신은 뭐에? make 목적어 목적보로 이렇게 또 나왔어요. 그지? 행동을 시행에 옮기도록 기꺼이 하게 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런 얘기죠. 그지? 그런데 이 행동들은 어떤 행동? 음? 그들이 그렇지 않았다면 수행하지 않을 그런 행동들 이런 얘기잖아. 됐어요? 어?
그럼 otherwise는 여기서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응? 응? Otherwise는 만약에 그들이 그렇지 않았다면, 그들이 여기서 여기서 약속을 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어감인 것 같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otherwise를 설명을 하자면 이런 부분이야. 응? 만약에 그들이 그런 약속을 하지 않았다면, 그들이 기꺼이 수행하기로 하지 않았었을 이런 얘기예요. 알았지? 어? Didn't. 여기서는 지금 would하고 perform하고 가정법 과거니까 과거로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알았지? 응? Didn't make. 이렇게. 됐죠? 그럼 우리가 이거를 순서로 헷갈리지 않으려면 뭐로 하면 돼? 아까 나온 것처럼 moreover라는 첨가가 나왔잖아? 그런데 otherwise가 나온 다음에 아, 이게 좀 어려운 구조니까 for example로 예시를 들어줬나 보네 라고 otherwise 다음에 for example을 우리가 논리적 연결으로 단서로 clue로 생각하면 되겠지. 알았어? 이렇게 순서를 외워요. 예를 들어서 택시 드라이버가 그의 client를 pick up 태우죠. 그리고 그 client들을 실어 나르지. 그들의 원에 지어진 목적지에. 왜? 그들이 그에게 돈을 지불하는 것에 약속이 이미 되어져 있으니까. 그 서비스에 대한 대가로 후에 이런 얘기잖아. 됐어요? 그리고 건축업자는 수행을 한대. 그녀의 임무를 매일매일. 왜? 그녀의 고용주가 뭐 했으니까? 아주 확실한 믿을 만한 약속을 해왔으니까. 근데 어떤 약속? 동격의 to부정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ing 쓰면 여기 틀립니다. 이거 굉장히 헷갈리니까 꼭 기억해둬요. 그녀에게 돈을 지불할 거라는 약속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동격의 to부정사야. 근데 매달 말이래. 그지? 말일 날이 월급날인가 봐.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거는 좀 쉬워요. 왜? 사실 이렇게 나왔는데 앞에 나온 택시 드라이버와 그 건축 노동자가 부정부로 더 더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럼 indeed 우리가 그냥 껌이지. 그지? 시험 문제 풀 때 만약에 나오면요. 그래서 택시 드라이버와 그리고 그 건축 노동자는, 그지? 기꺼이 돈을 받으려고 하겠지. 뭐야? 급여로서. 응? 그지? 오로지 뭐 때문에? 다른 행동 대리인들의 그 그물망이, 응? 눈에 띌 정도로 여기서는 중앙은행이겠지? 근데 여기 또 나오지. 어? ing 나왔잖아요, 또. 그지? 그 네트워크가 헌신되어지고 있으니까, 약속을 하고 있으니까, 그지? 다양한 조처를 취하는 것으로. 근데 뭐 하기 위해서? 그, 지금, 뭐야? 이게 원래 의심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뭐야? 이게? 해당하는 이라고 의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들 해설서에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그 currency 뭐야? 응? 응? Currency는 이게 화폐란 뜻이잖아. 화폐. 화폐, 소리. 화폐. 응? 통화 이런 뜻이잖아요. 응? 이에 해당하는 화폐를 지속하기 위해서 다양한 조처를 취하는 것에 헌신되어져 오로지 있으니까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서로 간에 다 계약 관계로 맺어져 있으니까 이게 바로 뭐야? Commitment라는 단어잖아. 그제? 그러므로 social한 대상과 그리고 이건 뭐라고 하죠 우리가? 기관이란 뜻이잖아. 그제? 직업, 돈, 그리고 정부, 그리고 과학적 서로 간의 콜라보 협력, 그리고 결혼. 이거와 같은, 그죠? 여기 이게 주어입니다. 그제? Social objects and institutions가 주어니까 당연히 복수동사인 depend가 돼야지 s 붙으면 안 돼요. 여기 잘 봐봐봐요. 이걸 이렇게 괄호칠 줄 알아야지. 그들의 출처, 기원과 안정성을 위해 depend upon 이렇게 되죠. 그래서 헌신의 신뢰도와 연관되어져 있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쌤은 depend on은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항상 뭐뭐와 연관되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어. 이제 그치? 그래서 이런 서로 간의 약속에 대한 신뢰도에 근거하고 있다. 근데 여기서 왜 on을 안 쓰고 upon을 썼어요? 응? on을 쓰면 그냥 이거야. 이거. 근데 upon을 쓰면 최대치까지 연관성이 있다라는 아주 아카데믹한 표현이야. 그러니까 upon을 씀으로써 이 사람은 이 의미를 좀 더 강화시키고 싶은 거예요. 알았죠? 네?